이렇게 라울 꽃대 딴 거를 요렇게 넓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촘촘히 심어 놨는데요. 너무 이쁘죠? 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오늘 제가 인천시 남동구 장수동에 있는 현대다육에 나왔습니다. 현대다육의 매장 안에 이렇게 있는 대품들 커다란 아이들은 삼십 퍼센트까지 세일해 주신다고 합니다. 한번 매장 안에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새로 들어온 애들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군생으로 생겼는데요. 이 아이는 펄라이트, 펄라이트 이렇게 군생으로 삼두 군생입니다. 펄라이트 이 아이도 합식해서 심으면 되게 예쁜 아이죠. 펄라이트 이 아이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포트에 오천 원. 네, 이 아이는 아도네스, 아도네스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여름에 잎을 딱 다물었다가 이제 겨울이면 이뻐지는 아이죠. 아도네스 이 아이 팔천 원 합니다. 아도네스 팔천 원이요. 라디칸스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는데요. 요 아이 라디칸스 이것도 합식해서 심어주면 되게 예쁜 아이죠. 이거 꽃 지고 나면 꽃대까지 싹 다시 다듬어 주면은 자구가 많이 생겨난답니다. 라디칸스 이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예, 이 아이는 루비 레크리스. 이 아이도 합식해서 심어주면은 늘어지게 키우면 이쁘죠. 이렇게 꽃이 다 폈답니다. 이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요런 바이솔, 요런 애도 네 포트에 오천 원이요. 러블리 로즈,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요런 바이솔도 여러 종류가 많이 있어요. 요 아이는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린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네, 요 아이는 루페스트리, 루페스트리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요 아이는 잘라서 꽂아 놓기만 하면 뿌리 잘 내리는 아이예요. 루페스트리 네 포트에 오천 원이요. 방울복랑, 방울복랑 요 아이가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데요. 요 아이도 많이 좀 신입은 아닙니다. 요 자구를 잎장이 동글동글한 게 좀 묵은 아이예요. 요런 바이솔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바이솔.
요 아이는 송엽국인데요. 송엽국 꽃이 너무 이쁘죠? 요 꽃이 빨간 꽃도 있고 요 아이는 분홍꽃인데요. 너무 이쁘네요. 송엽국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색이 이쁜 아이. 요 아이는 화제인데요. 화제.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아, 색감이 너무 이쁘죠? 네, 요 아이는 집시하고 연봉하고 같이 섞였는데요. 요런 아이는 연봉이고요. 또 요런 아이는 집시입니다. 서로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잘 구분이 안 가죠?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요 아이는 정야. 정야인데요. 요런 아이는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 정야. 이 정야는 물을 많이 주면서 키우시면 안 돼요. 정야. 그 물을 많이 주면 좀 웃자라는 기가 있으니까 물을 많이 아껴주면서 키우셔야 돼요. 정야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요 아이는 청옥. 청옥 요 아이도 롱분에다가 늘어지게 키우면 되게 예쁜 아이죠. 청옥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요 아이는 블루엘프. 블루엘프 네 포트에 오천 원이요. 요런 멘도사, 요런 멘도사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요 아이는 연봉. 연봉인데요. 요 아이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요 아이는 휴밀리스. 휴밀리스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합니다. 요 아이는 송엽국. 송엽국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요 아이는 빨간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송엽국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요 아이는 벤바디스. 벤바디스가 아주 짱짱하게 잘 크는 아이죠. 자구도 잘 달고 아주 착하게 크는 아이가 요 벤바디스예요. 벤바디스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요 아이는 라울. 라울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이요. 네, 요런 춥스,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이 춥스가 물들면 되게 예쁜 아이죠. 요 아이는 이미인, 이미인도 요 아이 물들면 되게 예쁘죠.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네, 요런 소인재, 요런 소인재도 합식해서 심으면 되게 예뻐요. 요런 애들은 금은 아니래도 합식하면은 아주 소담스럽게 자라는 게 예뻐요. 요 아이는 룬데리, 룬데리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요 현대다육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일반 매장에서 파는 국민다육은 다 있습니다. 네 포트에 오천 원, 아홉 포트에 만 원 하는데요. 한 포트씩 따로따로 가져가셔도 되고 같은 걸로 가져가셔도 돼요. 여기서 아홉 포트 따로따로 골라서 그렇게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 아이는 염자, 미니 염자, 이 아이도 색깔 예쁘죠? 이런 아이 이렇게 라디칸스, 라디칸스 이렇게 다 꽃피고 바이솔 이렇게 참 많죠? 이렇게 다 아홉 포트에 만 원, 다섯 포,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요 오로라 요런 아이도 요거 합식해서 심으면 되게 예쁜 아이예요. 색감 너무 예쁘죠? 오로라 요 아이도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블루엘프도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달려있는 애들도 있어요. 요런 아이는 양진인데요. 요 양진 요 아이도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요런 아이는 오천 원 합니다. 네, 요 아이는 아악무, 아악무 대품인데요. 요 아악무가 이렇게 사랑무 같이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예쁜 잎장이 나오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 만 원 합니다. 아악무 만 원이요. 요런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 아주 대품인데요. 이게 지금 분재하고 있거든요. 요런 아이 만 팔천 원 합니다. 화이트 그린이 만 팔천 원이요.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요런 아이 만 팔천 원 합니다. 네, 요런 아이는 캐시미어 철화, 캐시미어 철화 아주 대품인데요. 요런 아이 이만 원 합니다. 캐시미어 철화 이만 원이요. 요 아이는 호빗땅인, 호빗땅인 요 아이 만 원 합니다. 아유, 호빗땅인이 아주 색이 물이 들면 너무 이쁜 아이죠. 호빗땅인 요런 아이 만 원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